반드시 다시 태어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집 근처 헬스장을 등록하고 말로만 듣던 운동이라는 것을 시작하셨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적인 첫발을 뗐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헬스장에 도착했을 때 난생 처음 보는 묵직한 쇳덩이들과 길게 늘어선 머신들이 기를 팍 죽이는데요. 그래서 누가 봐도 만만해 보이는 러닝머신만 죽어라 타게 되는데요. 이렇듯 초보자라면 더더욱 내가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를 파악하기가 쉽지 않죠. 유튜브나 방송에서 스쳐 지나가듯이 본 운동 동작이 최선인 선택지처럼 느껴지지만 모든 선택이 최선의 방법이 아닐 수도 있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이 특정 동작을 수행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사람마다 신체 구조나 가동 범위, 균형이 전부 다르기 때문이죠. 미국 오하이오주에 위치한 스튜디오 S의 설립자이자 근력 및 달리기 코치인
Susie Crossland Dwyer.
는 모든 운동의 위험 대비 이익 비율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데요. 이 때문에 그녀는 부상의 위험이 높고 이득이 거의 없는 운동은 과감하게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럼 트레이너조차 하는 것을 꺼리고 잘 안 하는 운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트레이너도 안 하는 8가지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운동은 크런치인데요. 크런치는 방송이나 여러 매체에서 코어를 단련하기에 좋은 운동으로 많이 소개되기도 했고 동작이 단순해서 쉽게 해볼 만한 운동인데요. 하지만 크런치가 다른 주요 운동들에 비해서 그다지 효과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Susie Crossland Dwyer.
이 운동을 보고 대부분의 운동 초보자들이 코어 단련이 잘 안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역질이 날 정도로 크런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 나쁜 것은 이 동작이 목이나 허리 통증을 유발하거나 때때로 고관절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거의 하지 않는다고 해요. 두 번째는 hip adduction입니다. 글로벌 피트니스 체인 레밀스의 트레이너 는 사람들은 종종 머신이 사용자 친화적이기 때문에 운동 동작을 더 쉽게 수행하고 신체를 조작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는데요.
Nikki Snow.
그러나 이 hip adduction이 프리 웨이트 또는 맨몸 운동으로 하는 운동보다 유익하지 않다고 해요. Hip adduction보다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둔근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이 많기 때문에 이 운동도 초보자분들이라면 패스해도 될 것 같네요. 세 번째 운동은 바로 레그 프레스입니다. 예? 레그 프레스는 선수들도 즐겨하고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아닌가? 라는 의문이 바로 드셨을 거예요. 이 레그 프레스가 스쿼트보다 동작이 쉽기도 하고 무게도 많이 칠 수 있기 때문에 재미를 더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몇몇 전문가들은 이 레그 프레스의 문제가 초보자분들이 이 머신으로 운동을 할 때 바른 자세를 잘 신경 쓰지 못하기 때문에 골반이 등받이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햄스트링이나 둔근에 제대로 된 자극을 주지 못하게 되고 안 좋은 자세로 오랜 시간 운동하게 되면 허리 디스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하네요.
네 번째 운동은 러시안 트위스트예요. 바닥에 앉아서 몸을 좌우로 비틀면서 진행하는 이 동작은 인기 있는 코어 운동 중 하나죠. 처음 이야기했던 크런치보다 더 기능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더 나은 동작이라고 할 수도 없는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러시안 트위스트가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죠. 레밀스의 트레이너
James Tomas.
이 동작이 척추 디스크와 요추에 많은 압력을 가해서 허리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다고 해요. 다섯 번째 운동은 side bend예요. 옆구리 살을 빼는데 좋은 동작이라고 알려진 이 운동은 한 손에 중량을 들고 좌우로 몸을 기울이면서 수행하는 동작인데요. 하지만 이 동작을 수행하게 되면 척추가 불안정한 위치에 놓이게 되며 척추의 정렬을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허리에 많은 부담을 줄 수 있어서 그렇게 추천할 만한 동작은 아니에요. 여섯 번째 운동, behind military press. 이 동작은 운동 상급자나 선수들이라면 흔하게 하는 운동이지만 우리같이 완벽한 동작을 수행하기 힘든 운동 초보자들에겐 상체 근육을 키우는 운동으로 그렇게 적합하다고 보기 어려운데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 동작을 올바르게 수행하기 위한 어깨의 가동성과 힘, 자세의 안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이런 문제들 때문에 못 모르고 이 동작을 계속하다 보면 팔의 움직임이 엉망이 되고 어깨에 과도한 스트레스만 주기 때문에 바로 다치게 되니 운동 수행 능력이 어느 정도 올라가기 전까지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일곱 번째는 바로 스미스 머신 스쿼트입니다. 스미스 머신은 고정된 직선 궤적으로만 바벨이 움직이다 보니 초보자분들은 자세 잡기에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사람의 움직임이 완벽하게 직선으로만 움직이는 것은 아니다 보니 마냥 직선으로만 움직이는 게 사람에 따라서는 궤적이 부자연스럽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사람의 신체는 해부학적으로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개인마다 약간의 편차를 보이게 돼요. 따라서 이 말은 사람에 따라서 무릎, 엉덩이 또는 허리에 잠재적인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것과 같은 말인데요. 또한 스미스 머신으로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가동 범위를 100%로 가져갈 수 없어서 프리 웨이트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을 얻지 못한다는 의미죠. 마지막 운동은 흔히 반동 풀업이라고 말하는 kipping pull-up인데요. 탄탄한 몸을 가진 크로스피터가 엄청난 속도로 하는 이 풀업은 누가 봐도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정말 멋있는 동작인데요. 일반 풀업과는 다르게 몸을 앞뒤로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추진력을 이용해 일반적인 풀업보다 더 많은 횟수를 가져가기 위해 수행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이 동작에서도 문제가 있는데요. 몸이 스윙하는 힘을 버틸 만큼 어깨 힘이 아주 강하지 않으면 어깨 부상을 입기 아주 좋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운동 초보자분들이 이 동작을 안전하게 수행할 만큼의 근력과 어깨 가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등 근육을 키우기 위한 자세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볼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트레이너들조차 잘 안하게 되는 운동 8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초보자분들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동작만큼은 운동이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최대한 자제하면서 안전하게 운동을 이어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득근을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